엔진 시동 두 번째 점화 회로에 대해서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에프 쏘나타 차량 시뮬, 시뮬레이터인데요. 먼저 제일 먼저 점검해야 될 게 카스입니다. 크랭크 앵글 센서죠. 예, 크랭크 앵글 센서. 그 다음에 통합 커넥터. 예, 통합 커넥터는 좀 빡빡하죠. 예. 그래서 두 손으로 예, 가볍게 확인해 주시고요. 꽂아 주시고. 자, 일, 사 번 점화 코일 커넥터. 이쪽으로 살짝 제껴서 봐야죠. 예. 자, 꽂아 주시고요. 그 다음에 이, 삼 번 점화 코일 커넥터. 네. 그 다음에 일 번 고압 케이블 쭉 따라가면 일 번에 꽂혀 있죠. 예. 자, 그 다음 삼 번 고압 케이블. 네. 그 다음에 옆쪽으로 쭉 오시면 네, failure 센서. Failure 센서는 없는 차량도 많이 있습니다. 자, 그 다음 옆쪽으로 와서 일 번 티디씨 확인해 주시고요. 자, 그 다음 휴즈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휴즈로 들어가기 전에 먼저 key box 커넥터 확인해야 되겠죠? 따라가서 여기 key box 커넥터입니다. 빼서 꽂아 주시고요. 네. 자, 그 다음 휴즈로 가도록 하죠. 네, 휴즈 박스를 열고요. 자, ignition 원 휴즈입니다. 예, ignition 원 휴즈는 잘 보이지 않기 때문에 테스트기를 저항해 놓고 소리 나는 곳에 놓고 한번 측정을 해 보도록 하죠. 예, 측정 한번 해주세요. 예, 소리 나는 곳에 여기 삐 소리 나는 곳에 지금 두었습니다. 그래서 소리가 나죠. 예, 정상입니다. 꽂아주시고요. 네, 그 다음 어, 시험에 가장 많이 나오는 휴즈죠. 예, 점화 코일 휴즈 위에서 세 번째입니다. 예, 점화 코일 휴즈 정상인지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하고요. 지금 현재 아, 연결되어 있죠. 다시 꽂아 주시고요. 어딘지 위치 한번 자, 자세히 보여주세요. 예, 위에서 세 번째 안쪽이죠. 자, 그 다음요. 그 다음 이지알 휴즈. 예, 맨 밑에 빨간 거죠. 예. 뽑으시고 끊어졌는지 확인 한번 해주시고, 예, 정상입니다. 꽂아주시고. 예, 이렇게 점검을 하면 예, 점화 회로에 대한 모든 점검이 끝납니다. 다시 꽂아주시고요. 이 중에서 하나라도 불량이면 예, 불량을 찾아주시면 되고요. 예, 불량이 다 수리가 되면 예, 시동을 거시면 되겠습니다. 예, 수고하셨습니다.